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모나입니다. 요가는 하고 싶지만 너무 피곤한 엄마들을 위해서 누워서만 할 수 있는 15분 요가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다 같이 시작합니다. 무릎을 세우고 누운 다음 두 무릎을 바깥 방향으로 열어서 발바닥끼리 모아 누운 나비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한 손은 아기 있는 복부, 한 손은 가슴 위에 얹어 잠시 내 호흡을 느껴봅니다. 코로 깊고 편안한 호흡을 들이마시고 코나 입으로 산들바람처럼 부드럽게 내쉬어 봅니다. 내가 깊이 호흡하면 우리 아기도 나를 따라서 깊이 숨을 쉬어요. 의식적으로 내 몸을 호흡으로 가득 채우고 아기 호흡까지 부드럽게 비워줍니다. 두 손을 가슴 앞에 모아 합장한 채로 오늘 하루 잠시도 떨어지지 않고 나와 함께 있어준 우리 아기에게 온전하게 주의를 기울여줍니다. 이제 합장 합쪽 체조를 몇 번 연습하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두 팔과 두 다리를 동시에 길게 뻗었다. 내쉬는 숨에 다시 양손 양발을 모아 몸통 쪽으로 끌어당겨 옵니다. 세 번 더 연습해요. 내쉴 때마다 발과 손을 몸통 쪽으로 끌어당겨 오세요. 마지막 한 번 더 마실 때 멀리 뻗었다. 내쉬며 돌아옵니다. 10번 빠르게 반복합니다. 10, 9, 8, 7, 6, 5, 4, 3, 2, 마지막. 잠시 합장합쪽 상태에 머물며 호흡을 정리합니다. 심박수가 올라가는 만큼 더 깊게 호흡하며 나와 아기의 심장을 진정시켜줍니다. 이제 손으로 무릎을 가운데로 모아와 두 발 사이는 골반 넓이로 벌리고 무릎 사이를 잠시 기대어 휴식합니다. 손바닥은 하늘 방향으로 열어 어깨도 바닥으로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두 발바닥을 단단하게 짚고 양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어 다리 자세를 준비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엉덩이를 하늘 위로 들어 올려봅니다. 마시는 숨에 엉덩이를 내려놓고 내쉬는 숨에 아기를 하늘 위로 들어 올리듯 세 번 더 반복합니다. 셋, 마시며 내려놓고 내쉬며 엉덩이를 들어줍니다. 한 번 더 호흡을 들이마시며 내려놓고 내쉬며 엉덩이를 하늘로. 이제 유지하러 가볼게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엉덩이를 하늘 위로 들어 올려 양손을 엉덩이 아래서 깍지손 잡아줍니다. 어깨를 안으로 쏙쏙 말아 넣어 어깨 끝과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세요. 세 번 더 호흡을 유지합니다. 꼬리뼈를 무릎 방향으로 끌어올리듯 엉덩이에 힘을 주세요. 너무 많이 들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다음 내쉬는 숨에 천천히 엉덩이를 바닥으로 내려놓고 아래 허리로 호흡을 몇 번 보내주면서 골반과 엉덩이를 이완하며 휴식합니다. 이제 왼발을 오른 허벅지 위에 올려 숫자 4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왼발 끝은 몸쪽으로 flex하고 왼무릎은 앞쪽으로 밀어내세요. 오른 다리를 들어올려 오른 허벅지 뒤에서 깍지를 낍니다. 내쉴 때마다 다리를 가슴 쪽으로 끌어당겨줍니다. 두 번 더 반복합니다. 내쉴 때 다리를 끌어당기면 엉덩이 바깥면이 시원해집니다. 한 번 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쉴 때 오른 무릎을 가슴 방향으로 끌어오세요. 여기서 세 번 호흡을 유지합니다. 깊은 호흡을 엉덩이 바깥면까지 보내주고 왼무릎은 앞쪽으로 더 밀어내세요. 이 자세가 만들어지시지 않으시는 분은 수건으로 오른 허벅지 뒤를 감싸거나 벽에 발을 댄 채로 같은 동작을 반복해보세요. 천천히 내려놓고 잠시 호흡을 한번 보낸 다음 반대편으로 이어갑니다. 이제 오른발을 들어 올려 왼무릎 위에 숫자 4를 만들어주고 오른발끝 flex, 왼허벅지 뒤에서 깍지를 잡아줍니다. 마시고 내쉴 때마다 왼무릎을 왼 가슴 방향으로 지그시 끌어오세요. 아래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을 만큼만 왼무릎을 꼭 끌어안으면서 엉덩이 바깥면을 스트레칭합니다. 한 번 더. 내쉴 때 지그시 무릎을 끌어옵니다. 여기서 세 번 호흡을 반복합니다. 만삭이 되어갈수록 이 자세가 힘들 수도 있어요. 수건으로 왼허벅지 뒤를 감싸거나 아니면 벽에 발을 댄 채로 천천히 오른 무릎을 바깥쪽으로만 오른손으로 밀어내셔도 좋습니다. 손 풀어 다리를 바닥에 내린 다음 잠깐 휴식하며 자극이 사라지는 것을 느끼면서 기다려줍니다. 두 발바닥 바닥에 놓고 이제 왼 무릎을 가슴 앞으로 끌어와 양손으로 무릎 앞에서 깍지를 잡아줍니다. 아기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무릎을 가슴 중앙이 아니라 왼 어깨 방향으로 비켜내고 오른 다리는 앞으로 쭉 뻗어냅니다. 마시고 내쉴 때마다 왼 무릎을 겨드랑이 방향으로 꼭 끌어오세요. 오른손은 오른 골반 위에 올려두셔도 좋습니다. 무릎을 꼭 끌어온 채로 몇 번만 호흡을 반복합니다. 골반 안쪽까지 깊은 호흡을 보내줍니다. 이제 왼무릎을 풀어 왼발을 오른 허벅지 위에 세워둡니다. 오른손으로 왼무릎을 잡고 왼손을 옆으로 길게 펼치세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을 오른쪽으로 쓰러뜨리며 몸통을 트위스트합니다. 시선은 왼편을 바라보세요. 세 번의 깊은 호흡을 유지합니다. 몸의 옆면과 골반 옆면으로 깊은 호흡을 보내주고 내쉬는 숨에 자극을 풀어줍니다. 몸에 아무런 긴장감 없이 내쉬는 숨마다 조금씩 더 편안해지세요. 천천히 돌아와 반대편을 반복합니다. 이제 오른 무릎을 가슴 방향으로 끌어와서 오른 무릎을 겨드랑이 방향으로 살짝 옆으로 비켜 열어내고 왼다리는 앞으로 쭉 뻗어 왼손은 골반 위에 얹으세요. 마시고 내쉴 때마다 오른 무릎을 겨드랑이 방향으로 지그시 끌어당기면서 골반 안쪽을 이완합니다. 한 번 더 마시면서 오른 무릎이 멀어졌다. 내쉴 때 겨드랑이 가까워져요. 여기 유지하면서 골반 안쪽까지 깊은 호흡을 반복하세요. 왼손으로 왼골반 앞쪽을 지그시 누르면서 골반이 너무 바닥에서 뜨지 않게 골반 균형을 유지합니다. 우리 아기 지나 골반 안쪽 깊숙이까지 호흡을 채웠다 비워내 보세요. 이제 오른 무릎을 왼 허벅지 위에 딱 얹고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잡고 오른손을 옆으로 길게 펼쳐 내쉬는 숨에 그대로 무릎을 왼쪽으로 쓰러뜨리며 트위스트합니다. 시선은 오른쪽을 바라보세요. 늘어난 몸의 옆면으로 충분히 호흡을 보내줍니다.
한 번 더 편안한 호흡을 반복하세요. 그리고 천천히 두 무릎을 세운 상태로 돌아옵니다. 이제 두 무릎을 가슴 방향으로 끌어와 허벅지 뒤나 무릎 앞에서 따로따로 다리를 잡아 두 다리 사이를 어깨 넓이만큼 넓게 벌려줍니다. 마시고 내쉴 때마다 무릎을 겨드랑이 방향으로 꼭 끌어안아 보세요. 둘, 한 번 더 마실 때 무릎이 벌어졌다. 내쉴 때 무릎을 꼭 끌어안으세요. 두 무릎 사이는 넓습니다. 그 상태로 좌우로 뒹굴뒹굴 움직이면서 아래 허리랑 엉덩이 바깥면을 바닥에 마사지해줍니다. 왔다 갔다 움직이며 몸의 뒷면의 긴장을 완전히 풀어내세요. 손으로 골반을 살짝씩 끌어당기며 골반을 열어주셔도 좋습니다. 이제는 양손으로 무릎을 잡아 하트를 그리듯 무릎을 바깥편으로 안쪽으로 원을 그려줍니다. 반대편으로도 돌릴게요. 두 무릎을 따로따로 돌리면서 원을 그려내세요. 이제 양손 양발을 하늘로 들어 올려 모관 운동을 시작합니다. 손목, 발목을 충분히 탈탈탈탈 털어주세요. 자, 3초 더 반복합니다. 셋, 둘, 하나. 손바닥과 발바닥을 바닥에 내려줍니다. 몇 번 잠시 아래 허리 쪽으로 호흡을 보내주며 몸의 긴장감을 완전히 땅으로 내려놓습니다. 이제 양손을 가슴 앞에서 싹싹싹싹 비벼 따뜻하게 만들어준 다음 그 온기를 충분히 만들어서 우리 아기 있는 복부 위로 전달합니다. 얼굴에 미소 띤 채로 아기 태명을 불러주세요. 아기도 나를 따라 웃을 거예요. 오늘 하루 나와 함께 수고한 아기에게 고맙다는 말, 칭찬하는 말 태담으로 들려줍니다. 우리 아기 둥글게 만지면서 마사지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왼쪽으로 돌아 누워 천천히 휴식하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아기와 함께 편안한 휴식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뵈어요. 나마스테.